좀 뭐라고 설명드리기가 좀 힘들었는데 이거를 좀 정리해 줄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까만형입니다. 까까라까까까까까까 까만형의 오 분 카레. 자, 여러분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타이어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타이어에 대한 내용이 너무나 심오하고 깊고 너무나 어려워요. 타이어 연구소 직원분을 불러야지만 뭔가 얘기가 될 것 같은, 이렇게 너무 심오하고 깊게 가면은 너무 어려울 것 같으니까 제가 아는 선 내에서 설명을 드릴 내용이에요. 많은 분들이 제가 예전에 자동차 리뷰를 하면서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까만형, 파일럿 스포츠 정도면 하이 그립 타이어 아니에요? 라고 얘기를 굉장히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어 제가 참 이거에 대한 답변을 좀 뭐라고 설명드리기가 좀 힘들었는데 이거를 좀 정리해 줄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tread wear라는 게 있거든요. 파일럿 스포츠라는 타이어를 제가 지금 갖고 왔거든요. 엠포 차량에서 탈착해 놓은 타이어예요. Tread wear 삼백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일반 승용차에서 하이 퍼포먼스 차량에 꽂혀서 나오는 타이어가 treadwear 삼백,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treadwear의 하이 그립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treadwear 이백을 저는 하이 그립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자, treadwear 이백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타이어가 얼만큼 마모가 되느냐, 닳느냐, 소모가 되느냐, 이거를 treadwear 마모 지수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여러분 타이어 treadwear 지수에 들어가기 앞서서요, 조금 더 어떻게 하면 제가 조금 더 쉽게 표현해 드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지우개를 제가 종류별로 여러 가지 사왔습니다. 여기 화면에는 안 보이시나? 아, 보이나요? 오른쪽부터 자, 사백, 삼백오십, 삼백, 이백오십, 이백, 팔십에서 백팔십, 그 다음에 육십. 아, 이 지우개가 타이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 treadwear 사백이라는 거는 조금 이 타이어가 오래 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굴러가는 데 있어서 마모 지수가 굉장히 오래 버틸 수 있는 지우개다. 타이어다. 이 지우개를 지우면 잘 지워지긴 잘 지워져요. 근데 타이어 똥, 이 지우개 똥이 생각보다 이렇게 많이 나오진 않는다. 이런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걸 또 만져보면은 굉장히 소프트한 건 아니다. 물론 옛날 여러분들 어린 시절 잠깐 생각해보시면 지우개 따먹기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들 기억나실 텐데, 그때 당시에 굉장히 하드하고 딱딱했던 고무 지우개가 지금 여러분들 일반 차량에 써있는 타이어가 주기율을 좀, 어, 마모지수를 좀 오래 갈 수 있는 타이어이자 지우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타이어의 그립력이 엄청 좋아지고, 이 지우개는 심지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여러분. 거의 <laughs> 찰흙에 가깝죠. 이 지금 제가 여기다 육십이라고 적어놨는데 이 육십에 적어놓은 의미는 어, slick 타이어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tread wear 육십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만 봐주, 보셔도 뭐 충분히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어, 어렸을 때 우리 다들 써, 써봤죠? 잠자리 지우개. 네, 이거는 tread wear 한 이백. 스포츠 하는데 굉장히 뭐 서킷이나 그 아니면은 스포츠 드라이빙을 즐기는데 굉장히 좀 특화된 타이어, 그 정도가 요 정도 지우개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타이어 똥도 이렇게 보시면은 굉장히 잘 나옵니다. 여러분들 어렸을 때 이런 거 해보셨나 모르겠는데 이게 똥으로 계속 만들어가지고 똥으로 이렇게 쭉 계속 길게 똥을 만들었던 뭐 어렸을 때 그런 기억들이 있는데 잠깐 예, 추억팔이 좀 한번 해봤고요. 이렇게 컴파운드가 엄청나게 진한 이런 지우개도 있다는 거. 제가 여기, 여기 tread wear라고 적어놨는데 장난 없습니다. 그냥 갖다 대면은 문대는 순간 사라져요. <laughs> 그만큼 예, 컴파운드가 진하다. 이거를 마모, 마모 주기율과 tread wear와 타이어와 상반되게 생각하시면 조금 더 이해가 더 쉽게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보통 여러분들 타이어에 어 뭐 차량의 퍼포먼스에 따라 좀 달라지긴 하겠지만 일반적으로 보통 뭐 사백에서 뭐 삼백 사이 요 정도 사이가 일반적으로 승용의 승용차에 혹은 뭐 퍼포먼스 차량이라는 타이어에 보통 껴가지고 나와요. 그러면 이 타이어 마모 지수가 tread wear가 이 기준을 말씀드릴게요. 자, 사백오십부터 사백, 삼백오십, 삼백, 이백오십, 이백까지 내려왔다. 자, 이 타이어 tread wear가 밑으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그립력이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tread wear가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그립력은 올라간다는 얘기고 마모 지수는 점점 더 떨어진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tread wear가 낮으면 낮을수록 그 그립력이 껌딱지처럼 노면에 아주 찰싹 달라붙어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양산차 기준으로 tread wear를 이백 이하로는 내려서 판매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시는 어, 요새 아마추어 경기라든지 어, 혹은 뭐 스포츠 주행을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 타이어를 어떤 걸 장착을 하시면 이 tread wear 이백, 예, 이 이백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요새 나, 요새 타이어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한국 타이어의 알에스포, 어, 넥센의 에스유알 포지, 그다음에 금호 타이어의 브이칠이공 이런 기준들이 tread wear 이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방금 전에 제가 설명을 드렸던 파일럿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타이어 tread wear가 삼백 정도가 됩니다. 이 위쪽으로는 어떤 타, 어떤 차들이 있을까요? 뭐 아반떼나 소나타 이런 쪽들 위로 올라가면은 어, 점점 점점 올라갑니다. 뭐 삼백오십, 사백, 뭐 오백까지도 막 올라갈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그럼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어떻게 되겠냐? 점점 점점 타이어는 딱딱해지고 굉장히 그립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대신에 장점은 있을 수 있죠. 그 이유는 몇 년 있다가 타이어를 교체하셔도 돼요. 그만큼 오래 간다는 얘기예요.
타이어 tread wear가 백팔십부터 팔십까지의 tread wear는 보통 우리가 semi-slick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옆에 여기 나와 있는 레이싱용, 완전 full 레이싱용으로 나와 있는 타이어는 tread wear가 어, 기준을 보통 육십 정도로 잡거든요. 이 마모 지수를 육십 정도로 잡는데 이거는 사실 기준만 육십인 거지 이게 오십이 될 수도 있고 사십이 될 수도 있고 제조사마다 조금씩 다르게 표기가 돼요. 조금 더 레이싱용으로 조금 더 퍼포먼스로 얘기를 조금 드려보면은 이거는 에이치사, 우리나라에서 어, 국내에서 가장 최고 클래스 육천 슈퍼 육천 클래스 stock car 타이어인데요. 요새 사용하는 타이어는 아니고요. 타이어를 기준으로 제가 조금 설명을 드리면은 slick 타이어는 보통 어, slick에 hard, medium, soft, super soft 이런 식으로 그냥 나눠져 있다. 그냥 tread wear는 육십인데 기준은 육십인데 이거는 제조사마다 다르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보통 한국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여기 나와 있는 씨 오십일이라고 이렇게 표기가 돼 있거든요. 이 씨 오십일이 어, 한국 타이어 같은 거 제가 아는 기준으로는 이게 medium이에요. 씨 삼십이라고 또 있거든요. 그 아래 단계 보면은 hard, 씨 삼십이, medium이 씨 오십일, 씨 칠십일 soft 타이어, 그 또 그 위에 super soft까지 존재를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드라이 타이어, 말 그대로 마른 노면에서 탈 수 있는 타이어여서 어, 실제로는 이제 레이싱 경기를 할 때는 이 타이어, 이거는 이제 또 어, 옛, 또 슈퍼 육천 클래스에서 사용을 했던, 이것도 요새 사용하는 타이어는 아니고 예전에 사용했던 타이어인데 이거는 어, 빗길에서 탈 수 있는 타이어입니다. 어, 이거를 수중에서 빗길에서 타게 되면은 수막 현상 때문에 아예 떠다녀서 이거를 주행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레이싱을 할 때는 어, 이렇게 compound도 굉장히 소프트하면서 이렇게 그루브가 져 있는 패턴이 져 있어서 배수가 잘 될 수 있게끔 만들 수 있는 레인 타이어가 따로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이 treadwear 육십 이하로는 사실은 여러분 공도에서는 사실 탈 수가 없습니다. 이 클래스부터는 사실 circuit only로 돼 있어서 일반인들한테 판매가 되지 않고 레이싱 팀이나 혹은 레이스에 관련된 업체들에게만 판매가 되고 있는 타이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반 도로에서는 타시면 절대 안 됩니다.